뿌리기만 하면 바로 러블리해지는 큐피트 향수 팝니다.
지긋지긋한 연인 끝내버리고 싶다고요? 뿌리기만 하면 바로 싸우게 되는 악마의 향수 팝니다.
뭘 봐, 이씨.
오호, 이 커플한테 동시에 써서 싸우면 너 내려.
콜 내리는 거 받고 이 커플 러블리해진다해. 우리 아들이 십 년 모은 용돈 건다.
쓰레기네 이거.
콜! 그 용돈 받고 나 내 와이프가 십 년 모은 개돈 건다.
더 쓰레기네.
콜 개돈 받고 나 목숨까지 건다.
아, 뭘 이런 걸로 걸어 자꾸.
이 커플한테 우리,
우리 목숨 달린 거야. 하나, 둘, 셋.
어떡해.
<laughs> 완전 러블리하네.
하나, 둘, 셋, 넷. 푸른 하늘 은하수.
엄청 사랑스럽다.
아, 아,
아, 뺨 때린다. 어, 오, 배까지 때린다.
오,
나도 나도. 아! 어.
호흡이 척척 맞네.
난이도 난이도 올려.
난이도 올려.
야, 더, 더, 더 높게 할게. 자, 자,
아, 완전 유에프씨다.
이 식으로 갑자기 하면 어떡해.
아, 싸움 났다.
하트 만들고 사랑스럽네. 이겼다.
이번 역은 합정, 합정역입니다.
합정역이다. 자기야 내리자.
내려, 내려.
마지막으로 찰떡 호흡을 보여주자고.
오, 사랑스럽다.
자, 하나 더, 하나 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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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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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아!
어, 발싸대기 때린다.
좋아하잖아.